뮤지컬 잭 더 리퍼로 뮤지컬계의 다크호스로 떠오른 안재욱씨와 폭발적인 가창력의 소유자 옥주현씨가 연인으로 입을 맞췄다고 하는데요. 뮤지컬 황태자 Rudolf에서 운명 같은 사랑을 나누는 연인으로 만난 이들. 안재욱씨와 옥주현씨가 함께한 뮤지컬 황태자 Rudolf의 연습 현장 지금 공개할게요.
유럽 역사를 놀라게 한 실존 사건을 바탕으로 탄생한 작품 뮤지컬 황태자 Rudolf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특히 황태자 Rudolf는 안재욱, 옥주현이라는 스타의 출연으로 더욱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배우들의 열정으로 뜨거웠던 연습실, 그 현장을 지금 공개합니다. 19세기의 역사를 뒤바꿔버린 비극적인 사랑을 다룬 뮤지컬 황태자 Rudolf. 드디어 공개된 배우들의 연습 현장. 이날 현장에서는 프란츠 요제프 황제와 그의 아들 Rudolf 황제가 대립하는 넘버 절대 안 들어부터 Rudolf가 군중들 앞에서 세상에 변혁을 외치는 넘버 내일로 가던 계단까지의 장면이 공개되었는데요. 이번 작품으로 새로운 도전에 나선 불혹의 배우 안재욱 씨. 지난 2009년부터 약 3년간 꾸준히 뮤지컬 잭 더 리퍼에 출연해왔는데요. 그는 황태자 Rudolf의 출연을 결정하면서 단단히 각오했다고 하는데요.
다소 좀 작품 자체가 갖는 어떤 제 실력에 비해서 좀 버거운 면도 있었지만 내 스스로도 좀 분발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제 스스로도 또 저를 아시는 모든 분들하고 함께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동안 영화나 드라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해온 안재욱 씨. 뮤지컬은 연기와 더불어 노래까지 불러야 하는 부담이 있었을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선택은 뮤지컬. 그렇다면 안재욱 씨가 꼽는 뮤지컬의 매력은 뭘까? 궁금해지는데요.
TV 브라운관이나 또 영화에서는 어떤 카메라나 편집을 통해서 사랑의 어떤 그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어떤 도구들이 또 동반이 되지만 이제 뮤지컬은 또 대사에 또 더한 감정의 노래 은율에 맞춰서 의미를 맞춰서 그러니까 무대 위에서 바로 그 사랑의 절정의 순간까지를 다 그 자리에서 직접 보여드릴 수 있고 함께 공감할 수 있다는 것에서 더욱더 절실하게 느껴지지 않을까.
자신의 사랑을 위해 죽음까지 불사하는 비극적인 로맨스의 주인공을 연기하게 된 안재욱 씨. 뮤지컬 잭 더 리퍼 이후에 수많은 작품에서 러브콜을 받았다고 하죠. 하지만 그가 선택한 작품은 바로 황태자 Rudolf. 과연 그가 이번 작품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뭘까?
좋은 조건이었어요. 그리고 뭐 여기 뭐 우리 은태 씨나 또 뭐 태경 씨 다 있지만 남자 배우라면 이 기회가 왔을 때 이 황태자 Rudolf라는 역할은 쉽게 좀 포기하기가 어려웠을 것 같아요.
뮤지컬 황태자 Rudolf에는 안재욱 씨와 함께 Ock ju hyun 씨도 출연하는데요. 걸그룹에서 솔로 가수로 그리고 국내 최고의 뮤지컬 배우로 완벽한 변신을 한 그녀. 이번 작품에서는 Rudolf의 연인 마리 베체라 역을 맡았다고 하는데요.
네, 마리 베체라는 그 시대에 잘 있을 수 없는 생각을 많이 가진 굉장히 자유로운 여인이었고요. 그리고 정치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고 예전에 그 시대 때는 이제 예쁘게 차려입고 파티 무도회에 가서 좋은 조건에 어떤 남작 부인으로 들어가는 걸 꿈꾸는 여자들이 대부분이었다면 이 여자는 어떤 정신적인 교감과 또 정치적인 이야기, 많은 그런 지적인 꿈을 많이 갖고 있는 여성이었어요.
뮤지컬 엘리자벳에서 Rudolf의 엄마인 주인공 엘리자벳을 연기했던 그녀. 이번엔 Rudolf의 연인으로 비극적인 사랑을 연기한다고 하는데요. 사실 그녀는 처음 마리 역을 제안받았을 때 출연에 대해서 부정적이었다고 하죠.
제가 처음에 이 Rudolf를 제의를 받았을 때 내가 과연 Rudolf의 엄마 역할을 그 전에 했었는데 이게 나랑 그래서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잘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 고민에 사실 긍정적이지 않았었어요. 작품에 대해서. 근데 저희 연출님께서 굉장히 설득력 있는 한마디를 하셨는데 이메일로요. 그게 뭐였냐면 당신이 Rudolf의 엄마였기 때문에 그 엄마의 부재가 컸던 Rudolf가 왜 마리를 사랑했는지 누구보다 Rudolf가 그녀를 사랑하는 이유를 잘 알 것이다. 그래서 같이 꼭 작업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메일을 보내주셨었어요. 근데 그거를 보고 아, 그렇구나. 또 연출님의 또 깊은 어떤 한 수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또 기대에 부응하고자 작품에 참여를 하게 됐고요.
공연을 앞두고 최초로 공개된 뮤지컬 황태자 Rudolf의 연습실 현장. 감미로운 목소리와 애절한 눈빛 연기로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감동의 무대 기대해봐도 좋겠죠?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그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의 절실함을 느끼시고 보고 돌아가시는 분들의 어떤 사랑은 더 아름다운 절실한 사랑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19세기 후반 비엔나를 배경으로 펼치는 Rudolf와 마리 베체라의 아름답지만 슬픈 사랑 이야기 뮤지컬 Rudolf 황태자. 오는 11월 그 비극적인 사랑이 시작됩니다.